이거 이렇게 저까지 뛰면은 십이 킬로미터거든. 십이 칼로리, 십이 칼로리. 포옹 한 번이면 십이 칼로리야. 키스가 분당 이십 칼로리를 소모한대.
하고 좀 뒹굴고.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
뭔데요?
두 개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지. <laughs> 지각 씨랑 함께라면 난 매일 할 수 있어.
어서오세요, 여러분. 게스트 지상씨고요. 오늘은 러닝 뛰고 카페 갔다가 밥 먹고 레고 맞추고.
밥 먹고 레고하고
야, 지상이는 이제 게스트니까 잠방 하겠네.
알겠다. <laughs> 갈까 러닝?
예.
빨리 뛰고 밥 먹자.
배고파요?
레고를 좀 하, 하다가 갈까?
아니 근데 우선 날이 지금 좋으니까 뛰고, 그리고 옷을 좀 줄게요.
아니, 옷 어제 거 입으면 되지.
아, 저거 너무 땀나고 그래서 더러우니까.
에이, 더러우니까 저거 뛰고 빨래.
또 빨면 되지. 어차피 한 번에 빠는 건데.
또 뛰면은 붓기가 또 싹 빠져요. 한번 또 달려주고 그러면 갈아입고 올게.
예예.
You are now listening to Pick My Records.
후딱 나가자.
올라가 여기서 운동하면 되징.
빨리 나가야겠어요.
네, 러닝.
You are now listening to Pick My Records.
그리고 네, 오케이.
제가 하겠습니다.
준비하고.
감사합니다, 뉴버지.
You are now listening to Pick My Records.
아, 근데 이제 가을이다. 낙엽 진다.
빨개.
응. 아, 근데 그거 들고 뛰는데 안 힘들어요? 그냥 뛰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지각 씨가 들고 뛰는 거 아니었어? 그게 무슨 소리야? 저희가 내가 제가 봤을 때 열로 뛰어야 저 코스예요.
그러니까 저기 이쪽으로 쭉
근데 뭐 위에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길이 사실
있을 것 같긴 한데 사람들이 왜 다 일로 가지? 지금 시민분들은 일로 가시는데 일로 가는 분들이 별로 없거든요.
그럼 절로 가자. 압도적으로 저쪽이 많아.
오 킬로미터 뛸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저는 잘 못 뛰는데.
오 킬로미터 저기 체크하시고, 네, 드는 건 제가 들고 뛰어드릴게요.
네, 제가 워치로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남자다 보니까 제가 또
남자다!
설정됐어? 오 킬로미터?
달리면 이제 나와요.
몇 킬로 던지?
네, 실시간으로.
오케이. 아, 이게 안 뛰고 쉬어야지. 안 쉬고 뛰어야지. 안, 안 뛰고 쉬어야지 더 낫죠.
더 나아요? 근데 월, 저는 좀 중간중간 쉬다가 뛰다가 쉬다가 뛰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너무 힘들어요.
안 돼, 안 돼. 쉬지 않아야 돼.
그래요? 가방 메고 뛰기 힘들겠다.
아이, 가볍지 뭐, 요 정도는. 사람 많다 오늘.
그러니까 오늘 주말 아니지 않나?
점심이라 나오신 것 같은데?
산책하러.
어, 날씨는 좋은데 우리 왜 뛰고 있지? 지각씨 잘 뛰는데?
저 못 뛰어요.
좀만 쉴까?
저 살살?
조금 살살.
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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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 이거 호흡법 뭐야? 누구한테 배웠어?
유튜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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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
그리고 저는 약간 그 생각해요.
뭐야?
백 미터도 운전해서 가면 진짜 금방이거든요.
어, 백 미터 운전하면 그냥 잠깐 밟았다 떼면 백 미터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아, 이 정도 되면 백 미터 지났겠지? 약간 그런 생각.
아니, 안 지났어. 백 미터가 생각보다 걸으면 길더라고. 어, 나 끈 풀렸다. 좀만 쉬자. 나 끈 좀, 끈 좀 보고, 끈 좀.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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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렸어. 지금 육 분 페이스입니다.
어.
저는 살 빼야 되고 지상 씨는 체력 증진.
아니, 나도 살 빼야 돼. 아직 경도 비만이야.
에이,
안 무거워?
그래도 들 수 있는 데까지는 또 들고 지상 씨 가방도 있으니까.
어? 오케이. 좋다.
지금 칠 분.
칠 분? 칠 분 뛰었다고?
응.
벌써?
페이스 칠 분.
어, 나 하나도 안 힘든데? 아, 칠 분 뛴 게 아니라 페이스가 칠 분이라고?
어, 지금 오백 미터 뛰었어요.
아, 예?
어, 어, 저기 꽃, 꽃이 예쁘다.
나 좀 보고 갈까? 도착.
아, 근데 진짜 꽃이 예뻐요.
어, 잠깐. 충돌주의 절대 감속. 감속, 감속. 충돌주의. 억까 아니잖아, 이거 인정?
인정. 아,
충돌주의 절대 감속.
근데 진짜 저기 꽃이 너무 예뻐. 근데 갈 수가 없네요. 건널 수가 없어.
절로 돌아오면 되겠다, 반대로 그러면. 그지?
벌써.
가자. 충돌주의 지났으니까. 어때, 지각씨 상쾌해?
아, 좋아요.
건강한 삶 어때? 살고 싶어?
날씨도 좋고 살고 싶냐고.
건강한 삶을 살고 싶냐고.
같이? 그
같이? 지각씨랑 함께라면 난 매일 할 수 있어.
아, 힘들어.
어, 어, 아니야, 안 힘들어. 뛰어. 지각씨
다시 육 분대로 왔다.
가자. 지각씨 안 힘들어.
아, 힘들어.
아니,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아, 더워. 아, 아휴.
조금 진정시키고 그러면 다시 가보자.
페이스 좀 늦춰서.
갈까요? 어, 좀 천천히. 안 되겠다. 저녁에 피티도 받아야겠네. 물, 물, 어, 물, 물 마셔.
아, 잠깐. 물 좀. 아, 물 무게 줄여야 되니까.
어, 물 무게 줄여.
아,
살 것 같아? 오케이.
음, 음.
아, 갈까? 물 삼키고 가자, 물 삼키고. 일부러 물 없는데 공기 넣고 지금 버티는 거 아니야? 갈, 갈까요? 아니면 그거 가방에 넣든가.
옷이요?
어, 많이 더우면.
옷 화질 먹고.
어. 이게 또 천천히 가면 타요, 얼굴이.
다시.
빨리 뛰어야 돼. 가자.
이미 탔는데?
아니, 아니, 더 타면 안 되니까. 햇빛을 피해! 뛰어서. 자꾸 쫓아오니까. 몇 킬로야?
일 점 구.
일 점 구, 이 킬로미터. 거의 절반 왔네.
아, 힘들어.
아, 아니, 안 힘들어. 기분 탓이야.
이 킬로미터. 아, 너무 힘든데요?
기분 탓이. 뇌가 지방 아껴놨는데 왜 내 지방 태우는 거야 이러면서 하지 말라고 신호 보내는 거야.
음.
당신을 이제 낚고 있는 거지, 뇌가.
음.
속지 마. 그럴 수, 그럴 때일수록 조까 이러고.
지상이호.
아, 죽겠어. 아, 까마귀가 날아다니는데요.
좋은 길조라 그러지, 길조. 갈까? 아, 이게 근데 힘든 게 내가 볼 때 아까 그 리액션 하고 나와, 나와가지고 그, 그게 영향이 있다.
인정. 그것 때문이야. 그거 때문에 다 뺐어.
인정. 그거 아니었으면 지금 안 힘들었을 텐데. 진짜 힘들지?
네.
이거 이렇게 저까지 뛰면은 십이 킬로미터거든. 십이 칼로리, 십이 칼로리. 포옹 한 번이면 십이 칼로리야. 포옹이 가성비가 좋아. 키스가 분당 이십 칼로리를 소모한대.
저는 참 분당 이십이면 조금 해서 창렬인데요.
아니지.
포항, 포옹 한 번에 십이 칼로리인데 일 분인데.
포옹은 좀 길게 하고 있어야겠지, 아무래도.
아, 이렇게 뗐다 붙였다가 아니라 하고 좀 뒹굴고.
그치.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
뭔데요?
두 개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지.
와, 놀라운 사실.
놀라운 사실이지.
그것까지는 차마 못 미쳤다 생각이.
칼로리 두 배, 버닝, 응? 버닝 이벤트로 칼로리 두 배 소모가 가능하다는 거지.
버닝 이벤트.
갈까 다시?
이제 이 점 오 킬로미터.
이제 이 점 오?
네.
돌아가?
와, 땀나는 거 봐. 다시
이 점 오 킬로미터는 안 쉬고 가볼까?
도전. 최대한.
도전? 지각시가 이게 다리가 길어서 생각보다 이게 쭉쭉 나가는 중.
아빠, 나 방송 중. 나 러닝 중.
전화 온 거 맞아?
아빠.
뛰고 집에 가서 샤워를 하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되나, 아니면
너무 땀.
집에 갔다가
집 들어가면
아,
씻고 한숨 자야 돼.
예? 씻고 좀 쉬어. 그러면 내가 레고 좀 하고 있을게.
진짜 지금 물 뿌리고 싶다.
어우, 다리가 이게.
아, 다리 아파.
아, 사 점 구.
와, 평균 구.
평균 페이스 구 분. 좀 걸었는데,
쓰레기통. 아, 얼굴 시뻘게
아, 가서 또 그거 냉동실에 있던 걸로 이렇게 해야겠네.
하고 씻고 패치 또 다시 붙이고.
먼저 씻어. 지금.
그래서 밥 뭐 먹어야 되지? 입맛이 없네.
그니까 일단 뭐가 먹고 싶을 때까지 그냥 먹지 말자.
아,
아, 진짜.
가시죠. 씻다.
아, 아, 또 내 집에 온 것처럼 또 편안하고 또 좋네 이게. 한 줄만 더 해놓을까?
저 씻는 동안.
네, 하고 있어. 어쨌든 완성을 해야 되니까. 씻고 와, 지각씨. 지금
아, 다리 아파. 다리가 너무 아파.
거의 다 끝난 듯?
지각시 이 새끼 엉덩이 한 짝 들고 오 초 동안 가만히 있었어.
나오나 안 나오나 시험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
이런 슈레기.
아, 제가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지각시 그냥 초기화 한번 하자. 며칠 더 있을 수 있어 키키윽.
근데 원래 남자는 물만 뿌리나요? 샴푸를 안 하고? 벌써 드라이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따 또 종아리 마사지 하고.
종아리 가서 지금 해줘. 나 진짜 종아리가 너무 아파.
지... 제가 또 마사지 좋아하거든요.
네.
마사지 다니면은 발부터 풀어줘요.
어.
발을 약간 이렇게
음, 어.
무릎으로 눌러.
아, 발바닥에 이제 모든 혈이 다 있다, 있기 때문에.
그죠?
아, 진짜 너무 아팠어. 아까 나 진짜 경련이 왔다니까, 종아리에.
너무 아프면 걍 자르자.
<laughs> 지금 무슨 일이야, 이거? 음. 아우! 와, 너무 아픈데, 뭐야? 힘이 원래 이렇게 셌어, 지각씨? 무슨 일? 아!
가만있어!
아!
지각시도 해야 되는데 상기역 시옷 비읍.
아유, 저는, 저는 막 그렇게 뭉치진 않았어요.
어.
맛만 보자.
종아리만?
종아리만?
조금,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살만?
오케이.
아.
아.
<laughs> 아니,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아, 근데 원래 알은 좀 세게 아프게 풀어야 돼.
아, 진짜 밥 뭐 먹지?
아, 여자 저장해놨는데요.
여자가 아니고 맛집이요, 맛집. 아, 나 이게 너무 먹고 싶은데?
아, 나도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솜사탕 수유.
우리 다 먹자.
나 진짜 다 먹, 다 먹어.
어?
다 먹어 진짜.
싹 다 먹어.
이거 어, 자, 자, 자.
너가 다 사? <laughs> 꼬리찜에, 와, 이거 진짜. 가자, 지각씨 가자. 와, 개, 배, 개 배고프다. 배가 너무 고프다.
아, 이거 다시 붙였었어야 됐는데.
지금 안 봐.
로션 발랐어요? 지금 붙여야겠다.
응. 가시죠, 이제 나가시죠.
커플, 커플티 입고 갈까요? <laughs> 표정 봐.
아, 그냥 가죠. 또 이거 입으면 추워.
알았어.
아, 그래, 추워.
왜냐면 반팔 너무 추워. 오.